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자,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아, 평강 가운데 일상의 삶으로 잘 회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칠십사 편 말씀입니다. 칠십사 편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 시편 어, 전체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전제가 하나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려, 영원히 버리셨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 이 현실과 현실의 고난과 고통이 아주 심하고 더 이상 어떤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표현하고 있는 말인 것이죠. 아주 이 커다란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본문 전체를 살펴보면 이 거룩한 성전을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파괴를 당하고 또 성전의 기물들이 불타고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 가운데 더 절망스러운 것은 이것이 회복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삽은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 즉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진노를 뿜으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에 의해서 그 성전이 파괴되도록 그렇게 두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의지가 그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와 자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사람들 또한 죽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바로 그 성전인 것입니다. 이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이야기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와 그 자비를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는 큰 절망과 고통, 어려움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태생적으로 이러한 진노와 절망을 가지고 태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지은 그 죄 때문에, 가지고 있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아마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금전적인 안정이나 그 다음에 안전, 그리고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그 욕망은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 결핍의 상태, 하나님의 그 진노 가운데 있고 그 또한 하나님의 그 돌보심 가운 돌보심, 그 자비를 경험할 수 없는 우리의 태생적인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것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 이 진노와 이 절망의 수렁 가운데 헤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 있음을 이 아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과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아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옛적부터 당신의 자녀로 얻으시고 애굽에서 속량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얻으시고라고 쓰인 이 표현은 노예로 팔려간 사람들, 그 친척들을 일정한 대가를 주고 다시 되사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속량과 아주 똑같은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들, 그 일들, 그것을 기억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민 중에서 특별히 구별하시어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기업의 지파라는 뜻은 그 하, 당신이 백성으로 삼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의 영역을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신 그의 백성들의 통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회중이라는 이 표현은 무엇이냐면 지명하다, 약혼시키다라는 의미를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세상의 어떠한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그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혼자로 선택하신 것과 같은 아주 구별된 특별한 신분을 가지고 있음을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노와 절망 가운데 그 또한 죽음의 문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와 자비하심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삽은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애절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당신께서 스스로 대가를 치르시고 구원하신 이 백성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이 행하셨던 그 구원으로 은혜를 덧입은 이 백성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 구원의 방법밖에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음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발 우리가 드렸던 그 제사를 받으시던 그 시온산을 생각하셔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하신 백성들과 택하신 곳에서 함께 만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시온산이라는 그 성소가 있었던 그 시온산이 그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이죠. 그곳만이 여호와의 보호하심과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곳을 생각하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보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라고 아삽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억하시며 생각하옵소서. 마치 이것은 하나님께 명령형으로 사용, 이, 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간절한 자기 의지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꼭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생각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그가 행하시는 그 구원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떠한 방법도 없습니다. 어떠한 어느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기억하셔서 생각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의 기억과 생각에 의지해야 한다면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음을 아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여러분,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삽은 지금까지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예전부터 이스라엘의 왕이셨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었음을 기억하고 있으며 그가 큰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셨고 물 가운데 용의 머리를 깨뜨시, 깨뜨리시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바위를 쪼개셔 큰 물을 내셨고 주님께서는 늘 흐르던 그 강물을 멈추게도 하셨습니다. 밤과 낮은 모두 다 하나님 것입니다. 주께서 물을 한 곳에 모으셔서 경계를 만들어 땅과 바다를 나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삽이 기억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아삽의, 아삽이 기억하던 그 하나님은 바로 뭐 인간의 모든 역사 속에 순간순간 그 역사하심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셨던 이 세상 만물의 통치자, 주권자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창조의 섭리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 유일한 하나님 한 분이신 것입니다. 아삽은 이 시편 한 편을 통해서 고난의 시련과 절망 가운데 처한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구원의 대상이 됨을 기억해 달라고 생각해 달라고 간절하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만물과 역사를 주관하시며 이, 이 땅의 모든 역사와 시간을 통치하시는 유일한 한 분이 바로 하나님의 한 분인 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서로 기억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얘기하면 언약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약의 관계는 서로 세운 약속들을 기억하며 그 약속의 근거에 의해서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를 생각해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를 구원의 대상으로 기억하시도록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가 우리를 기억하시는 것으로 만족함으로 그것만으로 기억, 어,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주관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가 기억하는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그 형통함을 경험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또한 내가 어떠한 순간에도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은 만물과 역사의 유일한 주관자, 통치자가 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휘감고 도는 고난과 어려움, 그 두려움 속에서도 나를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 한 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한 분을 기억하며 그가 나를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의 은혜가 풍성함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구원하시고 함께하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온 성도들과 교회 공동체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